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햇고사리 말린 거로 고사리 나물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에 담궈 놓겠습니다. 30분 됐는데 지금 많이 부드러진 것 같아서 섞어서 삶겠습니다. 뚜껑을 덮어서 삶겠습니다. 팔 끓기 시작 중불에서 20분, 약불에서 10분 지금 삶았습니다. 너무 삶아진 것 같아서 찬물을 좀 섞었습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. 그래서 뜨거운 물을 그대로 두지 않고 민지지근하게 찬물을 섞어서 담궈 놓겠습니다. 삶아서 반나절 정도 담가 놨습니다. 다시마 육수 한 공기에 설탕 반 스푼 조금만 넣겠습니다. 소주 3스푼 넣습니다. 마늘 크게 한 스푼 넣겠습니다. 고사리가 푹 삶아졌기 때문에 기름으로 볶으면 좋은데 저는 들깨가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들깨가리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크게 5스푼 넣습니다. 조선간장 하나, 3스푼 넣습니다. 볶은 소금 센 불에 지금 끓기 시작했습니다. 간이 배기는 동안 야채 썰겠습니다. 양파 조금 넣겠습니다. 양파, 대파 위쪽 부분만 한 뿌리에서 넣습니다. 청양고추 2개 넣습니다.
가만히 이렇게 너무 삶아졌기 때문에 조심조심 다루고 있습니다. 5분 정도 간이 배기면 양파와 청양고추 넣어줍니다. 고사리가 조금 뻣뻣한 고사리 같으면 중불이나 약불에 지그시 좀 조리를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삶아졌기 때문에 빨리 센 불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참기름 살짝만 치겠습니다. 후추 깨 조금, 대파 넣어줍니다. 됐습니다. 간을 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고사리 말려서 맛있게 들깨 고사리 나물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